PLAY MGMA 플레이 청하. 안녕하세요, 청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요즘에 훅 빠지게 된 노래들이 몇 곡 있는데요. 션 멘데스랑 카밀라 카베요의 Señorita라는 콜라보 곡인데요. 뮤비로 먼저 접하게 되었어요. 굉장히 화끈한 뮤비입니다. <laughs> 처음에 카밀라님께서 시작할 때가 이 장면이 너무 예뻐서 오, 헉, 너무 예쁘다 이 생각하면서 더 보게 됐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라디오를 하면서 입덕하게 된 노래는 조지의 바라봐줘요 추천해드립니다. 굉장히 따뜻한 뭔가 가사를 담고 있는, 저녁에 들으면 더 느낌이 좋을 것 같은 그런 곡이에요. 별들이 반짝이던 그날에 기도했었죠. 뭔가 상상을 불러일으키는 <laughs> 가사들. 어, 누군가를 굉장히 그리워하면서 쓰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슉! 그리고 언제나 듣기 좋은 곡. <laughs> 저의 세 번째 추천곡은요, 청하의, 저 청하의 Snapping을 추천해드립니다. <laughs> Snapping이라는 노래를 처음 받았을 때 어, 힙하다, 내가 해보지 못한 느낌의 곡이다, 어, 뮤비도 약간 힙하게 나오려나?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
Really freaky, baby, going
컨셉 두 가지를 메인으로 잡고 촬영을 진행을 했어요. 펜싱이랑 베타 물고기인데, 베타 물고기는 혼자서밖에 못 사는 아이래요. 펜싱 같은 경우에는 얇지만 부러지지 않는 강인함을 좀 표현하려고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던 게 제가 막 이렇게 떨어지는 장면이 있어요. 그 장면을 <laughs> 사실은 촬영할 때 그 퐁퐁이 있잖아요. 뛰면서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<laughs> 아련함을 담아내야 했는데 저를 이렇게 휙 그래프로 upside down으로 이렇게 눕혀주셨어요. 근데 사실은 되게 감독님 <laughs> 이거 맞나요? <laughs> 하면서 좀 되게 웃기게 촬영했던 기억이 납니다. 지금까지 저 청하의 플레이리스트를 살짝쿵 소개해드려 봤는데요. 헉, 벌써 플레이리스트에 추가해 주셨다고요? <laughs> 그렇다면 매일매일 플레이하는 거 잊지 마세요. 이천십구 년 음악을 보고 듣고 즐기는 새로운 방식 PLAY MGMA, 여러분도 즐겨보세요.